근데 예쁘다. 불 한번 꺼볼까? 불 한번 꺼볼게.
오, 은근.
이쁘다.
진짜 예쁘다.
이쁘다. 확실히 조명 문제야.
이거는.
이 위로 올라가야 될까?
그만해도 될 것 같은데?
그치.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잘못 걸렸네.
당연히 안 되지. 누가 된다 그랬어.
지윤아, 너가 행복하면 우리도 행복해.
거기 중간에 우리 이거 놓을까?
아, 좋아.
이거 걸 데 없어? 줄래?
지윤아, 이거 어때?
이거 어때?
괜찮다.
다행이다.
지윤아, 신발은 신고 해.
난 경찰보다 지윤이가 더 무서워.
지윤이 혼자의 광기가 그 방을 채웠습니다. 저희가 뭘 해놔도 지윤이가 다 바꿔놔요. 내가 다시 해도 될까, 얘들아? <laughs>
이것 좀 수정해도 괜찮지?
아, 물론이지.
다시 다 떼고 다시 붙이고 싶었지만 정말 아이들의 마음을 생각해서 적당히 약간 손보는 정도, 예, 터치를 했습니다.
일단 굵직한 사건은 3개였지. 그 농약살인 사건이 있잖아. 13년에 일어난 일이야.
선생님들이 단체로 도시락을 먹고 난리가 났었대.
아, 이거 뭐야?
뭘 갖다 버렸어.
예림이야, 이거 손.
근데 난 왜 이렇게 과거의 사건이랑 연관이 있을 것 같지?
매우. 선우형제 부부랑 옛날 이 학교의 설립자의 공통점은 있어.
뭐?
지역에 굉장히 공헌을 하고 부자였다라는 거야. 당대에.
유지였구나.
지역 유지. 근데 그 사람들이 위선자라는 공통점이 있었다면 어땠을까?
아.
그 입양을 한 것도 이 아이들을 대상으로 뭔가 실험을 하려고 해서?
헉, 그럴 수도 있지.
독극물 있어. 독극물을 일부러.
피실험체를 독극물로 죽이려다가 자기들이 죽은 걸 수도 있지.
그 B양과 C양의 단독적인 행동이었을 수도 있어. 그걸 죽인 걸. 오히려 가해자인데 피해자인 척.
그렇네. 그렇네. 자기 양부모들이 너무 싫어서.
그치.
아니면 유산을 노린 친부모가 개입했을 가능성도 있지.
그치.
그런 거면 선우재분 그 부부들은 피해자인 거야, 가해자야, 뭐야?
그건 모르지.
난 이 둘의 그게 너무.
그 친일파의 세력이 끈을 놓지 않고 이어져 왔다라는 거에 우리는 끈을 놓지 말자.
신지우가 만약에 렛미모라면 신씨 집안의 일가일 수가 있고.
그래서 아직도 사람들을 가스라이팅해서 자기네들의 그런 사상을 주입시키고 있는 거일 수도 있어.
그래서 아까 신지우가 아란이 보고 너 거기 가서 숨어 있으라고 했던 것 같아. 같은 영자신문반이었잖아.
맞아.
일단 너 거기 숨어 있어.
발설할 수 있으니까.
아란이가 잡히면 안 되는 거지.
그럼 이제 경찰서에 잡혀가서 다 불까봐 지훈은 울었나? 그렇게 울고불고 한 게.
그게 뭔가 만약에 지우가 또 누군가에 의해서 그런 행동을 했다면 본인 약간 죄책감이 있을 수 있지, 얘한테.
아니야, 그냥 빡친 거 아닐까?
아저씨는 영장 있어요? 영장도 없잖아요!
일로 와, 일로 와. 지우야, 일로 와.
아니면 그냥 그
아, 머리 아파.
그러면 내가 한번 다시 정리해봐도 될까?
네.
<laughs> 그래.
얘들아, 내가 괜한 짓 하지 말랬잖아.
벗어 남아.
독버섯.
우리가 사건을 제가 약간 몇 가지 좀 집착하는 게 있는데 또 수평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요.
이제 조금의 약간 흐트러짐과 구성상 잘 대칭이 안 맞는다 하면은 이제 절대 못 참으시는.
거의 뭐 조커 같았어요.
하, 다 했다. 얘들아 어때?
너무 좋아.
일단 사건을 연도별로 순서대로 하고 거기에 희생자들과 대척점에 있는 사람들을 정리해봤어. 그리고 그 관련 주변 인물들, 어떻게 이 사람들과 얽혀 있는지 특정할 수 없는 인물들은 녹색 털실로 느슨하게 끝만 연결을 해놨어요. 네. 언젠가는 그 털실들이 팽팽하게 당겨질 때 이 사건의 실마리가 풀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네.
우리 사진 찍어서 붙일까?
아, 맞다. 우리 사진 찍자.
여기 한 번만.
지금 저기에 분명히 이제 겹친 사람이 있겠지?
응.
그치.
신지우 사실 막 선우 이런 건 선우지우 이런 건 아니겠지? 유산 가지고 어디 다른 데 또 입양됐으면 성희 씨가 바뀌었을 수도 있지.
그치.
가면 인간.
가면 인간 누굴까?